저는 07학번, 그리고 이름은 박성제고, 지금은 이제 운동을 이제 은퇴를 하고 이제 코치 생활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저는 연세대학교에 재학 중이고 19학번 체육교육학과 정현진이라고 합니다.
저에게 연고전이란 설레임이었던 것 같고, 또 하나의 추억이었던 것 같고, 그걸로 인해서 또 한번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저도 저의 설레임과 영광 그리고 제 바로 앞에 있는 목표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저는 2007년에 첫 이제 1학년이었는데 시합을 나가게 됐는데, 그때 거의 역대 관중이 제일 많이 왔을 때였고, 근데 고대 측에서 이제 심판 문제로 인해 가지고 경기가 취소가 되었고요. 그게 사상 처음 취소된 경기전이었고,
저도 작년에 1학년이었고 첫 연고전 출전했는데 좋은 결과를 얻고 또 팀에서 제일 어리지만 첫 골을 넣고
정현진 선수가 잡았습니다.
네, 슈팅, 슛! 네, 들어갔습니다.
네, 골이 들어갑니다.
들어갔습니다.
정말 의미 있었고 너무 지금 생각해도 소름이 돋는 것 같아요.
좀 그때 저희 때는 그때 제 기억으로는 13년인가 14년 연속으로 계속 진 적이 없었던 기억이 있어가지고, 아이스하키는 무조건 이기지, 약간 학생들도 그런 생각도 있었고, 그런 거에 대한 부담도 조금 있었고, 근데 그걸 이제 점점 학년이 올라갈수록 그 부담을 좀 즐기면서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졸업 후에는 이제 프로 선수로서 하는 거기 때문에 그거는 조금 부담이 어떻게 보면 정기전보다는 덜해요. 그거는 이제 조금 우리가 실수하고 이래도 좀 만회할 수 있는 기회가 있고 하는데, 정기전 같은 경우는 이제 1년에 한 번 있는 거고, 이제 학생들만 해도 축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다른 종목이나 다른 일반 학생들이나 다 같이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좀 더 부담이 심한 것 같습니다, 정기전.
연고전 전에는 되게 저희를 믿고 저희를 좀 더 자유롭게 저희 루틴대로 할 수 있게 감독님께서 해주시고 다들 열심히 안 할 때도 있지만 연고전 준비하면 다 미치듯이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희한테 되게 많이 싸움을 많이 걸었었어요. 저희 때는. 근데 이제 저희 그때 당시에 코칭 스태프 분들이 실력으로 이겨야 된다고 해가지고 저희가 싸움을 걸어도 저희는 싸우지 못하고 그래서 막 맞는 상황이 됐었고요.
저희도 마찬가지긴 한데 제 경험으로는 제가 이렇게 고대 <laughs> 선수한테 맞아가지고 저는 그 말을 듣고 참고 있었는데 이제 4학년 형이 그걸 보니까 못하는 거죠. 그래서 저 되게 고맙게 생각하는데 가서 응징을 해줬고 되게 고마웠습니다.
보통 어떤 경우에 싸움이 많이 일어나요?
골대 앞에서 골리가 정말 중요한 역할이라서 골리를 좀 건들거나 그러면 바로 싸움이 일어납니다.
그럼 아무래도 골리 출신이신데 더 많았나요?
이제 골대 앞에서 제일 많이 싸움이 나죠. 선수로서요.
네, 어떤 선수이신지.
그러니까 저는 이제 경쟁을 많이 해야 되는 상황이었고요. 1학년 때 이제 2학년, 3학년 골리가 있었고, 좀 더 목표를 강하게 두고 꼭 이겨내야 된다는 생각에 많이 운동을 일단은 했고요.
물론 편한 거 좋아하고 그런 선수긴 한데 막상 링크장 들어가면은 누구보다 좀 승부욕 강하고 지는 거 싫어하는 사람인 것 같아요.
좀 아쉬운 거라면 이제 학교 생활을 좀 더 많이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게 아쉬웠던 것 같아요. 일반 학생들과 뭐 저녁에 같이 밥을 먹는다든가 이런 게 힘들었고, 왜냐면 다음날 또 운동 있고 뭐 이러다 보니까 그런 게 좀 아쉬웠던 것 같아요.
요즘은 어떤가요?
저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저도 좀 일반 친구들도 많이 사귀고 싶은데 지금 뭐 일반 친구들도 진짜 없고
가장 하고 싶은 거? MT?
음,
네, MT를 딱히 제대로 간 적이 없어가지고 뭐 신입생 때 OT나 뭐 이런 거는 간 적이 있는데, 왜냐면 계속 그런 시기 때 운동이 항상 있었고 학습 훈련도 가고 했기 때문에 그런 게 조금 아쉽고.
저는 운동이 없으면 친구들과 게임도 하고 저녁 되면은 술도 자주 마시고요. <laughs> 뭐 시간 되면은 친구들끼리 막 가까운 가평이라도 막 이런데 술 사가지고 가고 있어요.
네, 저는 일단은 수업을 되게 많이 거의 빠진 적 없이 잘 들었고요.
저는 가끔 빼먹을 때도 있지만 저 나름대로 정말 최선을 다하는 중입니다.
어떠신가요? 네.
그런 건 노코멘트 해도
이거 뭐 팀원들이 궁금하다 그래서.
저한테는 진짜 연고전이 엄청 크게 느껴져서 일단 제가 1학년 때 입학했을 때 이겼으니까 올해는 아쉽게 취소됐지만 내년이랑 내후년 압도적으로 그냥 이기고 나가고 싶어요.
그러니까 첫 번째 목표는 이제 국가대표가 되는 게 목표였고요. 정기전을 뭐 시합을 뛰고 대학교 때 잘 해야 그게 과정이 되는 거기 때문에 열심히 이제 정기전 준비도 하고 시합도 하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국가대표 선수로서 사는 것은 일단 책임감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신중하게 선택을 하고 본인의 행동도 그렇게 가져가야 되는 게 좀 자기 관리가 되게 중요했던 것 같고요. 일단은 대학 생활이 이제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기 때문에 자기 관리도 하고 아까 말했듯이 목표 설정을 해가지고 좀 더 악착같이 노력을 해가지고 개인 목표를 이뤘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부담스러우신 것 같은데.
네, 괜찮아요. 저도 핸드폰으로만 보고 경기장에서 멀리서만 보고 그랬는데 여기서 가깝게 이렇게 얘기도 나누고 하니까 정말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laughs> 있으셨나요?
심각하죠. 네. 네. 저희 이제 대학교 때는 막 애들이 저희는 피도 파란색이라고 맨날 그러고 다닐 정도였고 파란색만 입고 다닐 정도로 파란색 계열에 항상 진짜 신발 빼고는 다 파란색 계열이었던 것 같아요.
네.
그럴 정도로 좀 더 자부심이 있었고, 네, 엄청 돌아오고 싶네요, 갑자기. <laughs>
저도 좀 아닌 것 같았는데 제가 다시 생각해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저도 막 CGV 같은 데 가면은 빨간색 빨대 절대 안 씁니다. 검정색 빨대 무조건.
나에게 연세대란 행복한?
영광.